어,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주식회사 미래새한감정평가법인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 사회를 맡은 법인 총무이사 권덕희 평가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 법인의 삼, 서른 살 생일입니다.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기념식을 즐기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정주원 기획이사님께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법인의 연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정주원입니다. 에, 먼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이 자리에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주 미래새한감정평가법인의 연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설명드리는 과정에 그 이사님 이름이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김한근 대표이사회 십구 인께서 서울 대치동에서 새한감정평가사 합동사무소를 설립하였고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전성호 대표이사를 중심으로 서울 역삼동에서 한명회사 미래감정평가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이천 년 이월 세한합동사무소에서 부동산 중개법인을 설립하고 이천일 년 칠월 새한감정평가법인 주식회사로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사 년 일월 미래감정평가법인이 주식회사로 전환하였고 이천사 년 삼월 도정법에 의거하여 정비사업 전문관리업 등록을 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상필 이사를 대표이사로 추대하고 서울 역삼동에서 미래감정평가법인과 새한감정평가법인이 합병하여 자본금 약 사십이억 원 규모의 대형 감정평가법인인 주식회사 미래새한감정평가법인을 출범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유월 건설교통부 공고 이천칠 다시 이백십구 호에 따라 우수감정평가업자로 지정되었고 이천십 년 일월 서울 역삼동 아남타워에서 문정동 가든파이브웍스로 본사 사옥을 매입 이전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의거하여 이천십이 다시 사십오 호로 부동산 투자자문회사로 등록하였으며 이천십칠 년 사월 위탁보상 업무에 관한 용역을 수행하고자 엠에스 도시개발 주식회사를 자회사로 설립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주택임대관리업 등록을 완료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유월 십 층에 있는 도시부동산연구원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삼월 울산지사를 설립함으로써 전국 주요 광역시도 전체 소재지의 지사망을 구축한 최초 대형 감정평가법인으로 거듭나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 선배님들의 우연에서 시작된 만남을 소중한 인연으로 만들어 오신 노력에 감사드리며 보다 발전하는 법인으로 거듭나도록 후배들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획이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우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은 어, 이천십구 년 오월 현재 감정평가사 이백육 명, 직원 이백육십 명, 총 사백육십육 명의 임직원이 재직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십팔 년도 회계 기준으로는 약 오백삼십팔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였으며 자산 총계 이백육십육억, 자본금 칠십사억 원으로 업계 일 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기획이사님께서 브리핑해 주신 우리 법인의 삼십 년사를 영상으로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어요? 영상으로 보시는 우리, 우리 법인의 역사는 어떠십니까? 저는 이제 평가사님들과 임직원 여러분들의 젊은 모습들을 보니까 어, 웃음도 나고 좀 뭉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법인의 창립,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강교식 고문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강교식 고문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임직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강교식 고문님은 건설교통부 토지국장, 건설교통부 교통정책국장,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상임위원 등 공직에서 여러 중책을 역임하셨고 우리 법인의 고문으로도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강교식 고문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아주 다르네요. 저도 사실은 내가 전화 받기 전에 몰랐습니다. 우리 법인이 삼십 주년이 되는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사실 특수한 업무를 수행하는 법인이 삼십 년이나 지탱해 왔다는 것, 삼십 년이나 발전해 왔다는 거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다 여기 계신 분들 노력의 덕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주 오늘 즐거운 날입니다. 아주 즐거운 날입니다. 여러분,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볼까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국토해양부에 삼십여 년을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몇 개 기관에 근무를 했습니다. 제 이력서. 그런데 그 중심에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이 딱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이력서를 제출할 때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 제가 있었던 근무기간 중에 하나가 딱 써, 적혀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제가 누구한테 설명할 때, 아, 나는 아직 공무원 생활 그만두고 나와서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에 근무했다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즐겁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럽니까? 제가 이렇게 특별히 제가 공무원 생활을 종료하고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에 근무했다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고 즐겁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법인이 제가 말하는 아주 두 가지 특수한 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법인은 뭐 특별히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감정평가업계를 대표하는 중요한 법인입니다. 아주 저는 즐겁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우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이 이렇게 삼십 년이나 대표법인으로서, 감정평가업계의 대표법인으로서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크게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주 우리 법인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법인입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또 앞으로도 또 한 몇십 년 더 이렇게 좋은 법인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감정평가법인으로서 성장하시기를 옆에서 쳐다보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법인 창립 기념식을 주-, 축하하기 위해서 소중한 시간을 내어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강교식 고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법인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대표이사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엄숙한데요. 우리 법인은 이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서른 살 이립의 세월을 이겨낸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새한감정평가사 합동사무소가 세워진 후 새한감정평가법인으로 발전하였고, 이천육 년 미래감정평가법인과 합병하여 미래새한감정평가법인이 된 후 올해 울산지사를 설립하여 임직원 오백여 명, 전국 광역시도 모든 곳에 십사 개 지사를 보유한 업계 최대 법인이 되었습니다. 이 기쁨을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 정말 좋습니다. 임직원 여러분, 정말 고생하였고 고맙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가 있기까지 함께 하셨던 미래새한의 역사가 된 선배님들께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다 같이 선배님들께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욱 잘하겠습니다. 오늘 삼십 주년 기념실 축하로 멀리까지 오시고 덕담까지 해주신 강교식 고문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선배님들이 쌓아놓은 정성을 기반으로 많은 정-, 성장을 하였습니다. 법인 자본금 업계 일 위, 신용등급 일 위와 더불어 성장률도 다시 수익권으로 약진하였으며 신규 업무에도 탁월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최초로 도시부동산연구원을 개설하여 마켓 리포트를 정기적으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이 창업 정신으로 선배님들이 땀으로 이룩한 우리의 삶터를 다지고 키워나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성을 쌓는 것보다는 길을 뚫고 넓혀가야 할 때입니다. 매출액 천억 시대로, 종합부동산 회사로, 업계 최고법인으로 우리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터전으로 미래 시대에 걸맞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는 구조적인 변화를 각자가, 각 단위가, 회사 전체가 준비하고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미래새한은 기쁨과 슬픔을 우리 모두가 함께 느끼고 누려야 합니다. 우리만의 미래를, 우리가 누릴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를 위해 각자 맡은 바 책무를 다하고 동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임직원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미래새한의 새로운 삼십 년을 만들어 봅시다. 저도 임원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미래새한의 삼-, 창립 삼십 주년을 자축하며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임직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법인 설립의 초석을 다지신 대선배님들께 감사의 뜻을 담아 공로패를 수여하는 순서를 갖고자 합니다. 호명하시는 선배님들께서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박노명 선배님, 이강훈 선배님, 이진복 선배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우리 법인의 역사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 이쪽으로.
크게 한번 쳐주세요.
그러면 공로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노명 선배님 앞으로. 공로패 주식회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 박노명. 귀하께서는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법인 창립 이래 삼십 년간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에 재임하시면서 법인의 기틀을 마련하시고 탁월한 능력으로 회사 발전과 사세 확장에 크게 기여하신 큰 공로와 존경, 큰 공로에 존경과 경의를 표하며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주식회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 대표이사 유윤상 대독. 공로패와 함께 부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강훈 선배님. 공로패 주식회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 이강훈. 이하 내용 같습니다. 공로패와 함께 부상을 수여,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진복 선배님. 공로패 주식회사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 이진복. 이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공로패와 함께 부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법인을 위해서 수고로움을 아끼지 않으신 세 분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우리 법인에서 장기 근속하신 직원분들께 공로상을 수여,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년 이상 근속자입니다. 본사 정필영 부장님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창립 삼십 주년 기념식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